안녕하세요. 클로봇 청소로봇 R3입니다. 이곳은 포항에 위치한 국립등대박물관입니다. 많은 관람객들이 방문하시는 만큼 청결 관리는 필수인데요. 저는 1층 전시관, 2층 체험관 등 약 500평 정도의 박물관 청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R3는 주로 사람이 많은 낮 시간보다는 입장이 마감된 저녁 시간에 맞춰 자동으로 청소를 시작하는데요. 어두운 환경에서도 주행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불이 꺼진 전시장에서도 장애물을 잘 인식하면서 박물관 전체를 혼자서 돌아다니며 청소를 이어갑니다. 넓은 공간에서도 혼자서 움직이며 깔끔하게 청소합니다. 눈에 잘 띄지 않는 구석이나 사람이 지나치기 쉬운 부분까지도 꼼꼼하게 관리해주고요. 아참, 저 혼자 층간이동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셨나요? 클로봇은 국내 최초 엘리베이터 인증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 1층에서 2층으로, 그리고 다시 2층에서 1층으로 누가 조작하지 않아도 R3가 스스로 판단해서 층간 이동을 합니다. 또한 클로봇 청소 로봇 R3는 엘리베이터의 제조사에 상관없이 모두 연동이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엘리베이터 연동은 현대, 미쓰비시, 오티스 같은 메이저한 제조사들만 연동이 가능한데, 클로봇은 자체 연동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서 API가 제공되지 않는 작은 제조사도 문제없이 연동 가능합니다. 사람이 청소하면 아무래도 물기가 조금 남을 수 있는데 R3는 한 번에 쓱 흡입해서 잔여 물기가 거의 남지 않게 청소해줍니다. 벽이나 모서리 쪽도 최대한 가까이 붙어서 움직이기 때문에 청소 사각지대가 줄어들고요. 다음에도 새로운 장소에서 찾아올게요. 클로봇 청소 로봇 R3였습니다.